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도에, 우리 기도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힘들 때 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때는 또 어떻게 기도할지를 모르겠어. 정말 힘들으면 기도도 잘 안 돼요. 그냥 힘들어. 뭐 표현을 못 하겠어. 그냥 기도한다 하지만은 앉아갖고 눈물만 나죠. 하나님 생각하면서 눈물만 나고 도대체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고 멍 때린다 하죠. 뭐 그런 거. 에, 좀 정신 차리면 이제 하나님께 구하죠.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죠. 열심히 기도합니다. 생각날 때 기도합니다. 이런 기도가 나쁜 기도는 아니에요. 당연한 기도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죠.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근데 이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이 기도는 뭐냐면, 우리가 이성적으로 좀 생각해서 이미 내가 결정하고 기도하는 것들 많잖아요. 그게 문제가 좀 있어요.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막 물으려고 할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뜻이 뭡니까? 이런 걸 얘기하는데, 제 경험에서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은 이미 내가 기대하는 바가 있잖아요. 결정하는 바가 있잖아요. 그것으로 무조건 밀고 가는 거야. 주시옵소서, 그대로 하옵소서, 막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했어요. 가만히 보면 이 자기가 이미 마음이 그쪽으로 쏠려 있어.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자꾸 물으려고 해. 그때는 이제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기도가 좋아요. 제가 보니까 하나님, 나 솔직한 얘기로 이렇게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쓰였다. 이건 이렇게 되고 이건 이렇게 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해야죠. 그죠? 내 마음이 이렇게 되면 난 정말 속이 시원하겠다고, 아무 문제 없겠다고, 너무 좋겠다고 이렇게 하고서 예수님처럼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그게 잘 안 돼서 여기 와서 지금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게 진짜 좋은 기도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내가 어떤 여기서 뭐 이빨린 그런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생각해봐도 예수님을 보더라도 그런 얘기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요, 내 결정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안 돼요. 너무나 많이 안 돼. 사실은 속이 상하죠. 그렇지만은 내가 이미 기도했기 때문에 어떤 결정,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걸 감수하겠다. 내가 힘들어도, 내가 고통스러워도 그걸 받아들이겠다. 이 마음이 오히려 주님 앞에 더 올바른 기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요, 우리의 문제보다도 나를 더 생각하셔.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그 문제가 해결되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은 하나님은 너가 좀 해결됐으면 좋겠다. 너 자신이 좀 해결됐으면 좋겠다. 너 근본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다. 이걸 더 원하시는 게 우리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뭐가 약해서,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그 문제 해결 안 해줄까요? 전능하시잖아요. 천지를 만드셨잖아요. 모든 게 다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뻔히 알면서 안 해주는 것은 뭐야? 내 문제가 더 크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마음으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사실 기도 문제에 있어서 야고보서는, 야고보서 여러분 읽어보셨지만은요, 저도 이제 초창기 예수 믿고서 제일 마음에 와닿는 글이 야고보서였어요. 예, 잠언서하고 야고보서가 그렇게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전도서도 괜찮았고. 근데 다른 것은 도대체 뭔지를 모르겠어. 근데 전도, 잠언서라든지 전도서라든지 야고보서를 딱 읽으면 삶 가운데 느끼는 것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와 다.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특히 야고보서를 되게 상당히 신약에서는 좋아했는데요. 실질적이잖아. 되게 현실적이고. 말씀 읽어보면. 야고보서의 기도에 대한 말씀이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사 장 이 절 삼 절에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첫 번째, 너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두 번째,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 때문에 정욕 때 쓰려고 하기 때문이다. 조금 이게 해석이 좀 약간 필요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하지 아니하면 안 주냐? 준단 말이죠. 그죠? 근데 이것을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미 예수님께서 구하지 않는 것도 다 준다고 했어요. 악인과 선인에게 비를 똑같이 내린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근데 여기서 너희가 구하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간절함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간절함. 왜 기도하세요? 간절하지 않으면요, 이건 기도가 허상돼 버려요. 간절해야 진정한 기도가 나오는 거야. 여러분, 간절한 사람이 기도를 적당해요? 왜 우리가 기도하라 기도하라 그렇게 할 때, 여러분 기도하라 기도하라 해도 기도 안 하는 건 어떤 일이요? 간절함이 없어서 그래요. 첫 번째는 간절함이 없어서. 근데 또 기도하는 형태는, 기도 못하는 것은 뭐예요? 안 하는 거하고 못하는 거 다르잖아요. 기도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지는 않아요. 진짜 내가 볼 때 아까 얘기했잖아요. 너무 힘들 때 기도 못해요. 되지를 않아. 그걸 하나님께 탓하지 않아. 근데 기도 안 하는 게 문제예요. 기도한다는 거예요. 간절함이 없다는 거예요.
예. 간절함이 없어요. 남들 기도하니까 가는, 간절함이 있는 거고 뭐 그런 거죠. 예, 그렇게 해요. 그리고 여기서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얘기할 때 딱 뉘앙스가 딱 느껴져요. 저는 너희가 구하지, 너희, 너희들이 얻지 아니하면 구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건요. 어떤 뜻일까요? 가령 이런 거예요. 그냥 우스갯소리로 쉽게 이런 거죠. 하나님, 나 이번에 복권 샀는데 복권 당첨 좀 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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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죠. 나 돈이 없으니까 하나님 나 돈 좀 주십시오. 하나님 당첨되게 좀 복권 당첨되게 좀 해 주십시오. 이렇게 뭐 이런 기도를 했다가 유치하게 이제 쉽게 이제 예화를 드는 거죠. 하나님 복권 좀 당첨되게 해 주십시오. 이 일을 성사되게 해 주십시오. 딱 똑같은 얘기야. 근데 문제는 복권을 안 사는 거예요. 아니 뭔가 사놓고서 얘기하잖아. 뭔가 추진해놓고 얘기할 거 아니요. 근데 그것도 안 하고 무조건 하늘에서 감 떨어지게 하는 그 기도. 그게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안 구했기 때문에. 여기서 구한다는 것은 뭐예요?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의 주제가 그런 게 행함이 없는 믿음을 자꾸 강조하잖아요. 아니 기도하면서 너는 하나도 행하지 않는 거예요. 진짜. 그냥 불로소득, 불한당처럼 그냥 그냥 거저 되기를 원, 이거 하나님 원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라는 것은요, 기도도 행함이야. 믿음이 행함이라고 야고보서 가르쳐 주듯이 기도도 행함이라는 거야. 그렇게 원하면 그렇게 살아야 돼. 그렇게 기도했으면 그 내용이 있으면, 기도 내용이 있으면 그 기도 내용대로 그렇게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정욕으로 쓴다는 건 뭐예요? 간단해요. 세상에 없어질 세상 욕망으로 그것을 얻는다면 하나님 허락하지 않아요. 성경 말씀대로 뭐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그걸 얻는다면 하나님 주신다는 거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했잖아요. 거기와 부합한 말씀이죠. 그런 게 뭐 그런, 그런 기도도요. 이 예화를 드는, 예수님이 예화를 드는 게 이게 부자, 부자 있잖아요. 에, 어리석은 부자 비유가 그 얘기가 같은 얘기예요. 이게 보니까. 어리석은 부자가 뭐예요? 내 곡간을 넓게 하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고 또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에게 내 영혼에게 아, 내 영혼아 이제 잔뜩 쌓아뒀으니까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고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렇게 했다는 거죠. 부자가. 목적이 뭐예요? 오직 세상이요. 이게 영원할 줄 알아. 그런 식으로 그런 내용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안 되는 거예요. 뭐라게 어리석은 자요. 오늘 밤 네 영을 내가 가져가면 이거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자기만을 위하여, 쉽게 말해서 내 거, 내 거 여기 있잖아. 내 곡간, 내 물건, 뭐 내, 내, 내 뭐, 뭐, 뭐 이거 저거 막 내 거, 내 거 자꾸 얘기하잖아. 여기서 어리석은 부자는 내 거, 내 거, 내 거. 세상적인 거, 자기만을 위한 것. 근데 여기 이 사람은 뭐가 빠졌어요? 하나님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다 빠져버린 거야. 그런 게 더 의미 없다는 거야. 하나님 볼 때는. 예. 세상 욕망을 추구하는 그런 게 또 되지 않는 거죠. 우리가 뭐 일천번제 뭐 얘기도 많이 하던데 일천번제 드린 목적이 뭐예요? 요즘 일천번제 헌금 얘기하는데 그 목적이 뭐예요 도대체? 그리고 사람들이 막 그전에 일천번제 유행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 간뜻 보면 그러잖아요. 그 번제보다는 뭐가 중요해요? 솔로몬이 받았던 부귀영화가 더 소중하니까 그거 드리는 거 아니야? 그걸 또 원하고 솔로몬 일천번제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부귀영화 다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도 일천번제 드리자 하면 뭐예요? 아니, 솔로몬은요 지혜와 또 부귀영화 생각도 안 하고 일천번제 드린 거 아니에요. 그 순수함, 그게 중요하지. 우리는 뭐예요? 결과를 낳고 결과 때문에 그렇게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게 잘못된 기도라는 거예요, 사실은요. 이런 기도는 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이거 의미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요. 우리나라 속담 있잖아요. 제사에 관심 없고 제밥에만 관심 있다고. 그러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만족을 좀 하면서 기도해야 되는데 만족이 없는 기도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 잠언서에 보면 삼십 절 십오, 십육 이런 게서 거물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뭘 달라고 한다는 거예요, 두 딸이. 그러면서 그 쭉 나와요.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는 것이 서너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스올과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스올 뭐예요? 죽음이라는 거죠. 아니, 사람들이 이만큼 죽었으면 좀 족하지 말아야지. 이제 그만 좀 죽어야지. 근데 죽음은 계속 족하지 않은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죽는 거지. 이게 죽음 그런 뜻이죠. 두 번째는 뭐야? 아이 배지 못하는 태. 여러분 야곱의 아내들 알잖아요. 레아와 라헬 그 둘이 싸움. 그 다음에 실바하고 빌하 또 저 그래서 열두 명 난 거 아니요? 총 디나 열세 명. 더더더 날라고 막 노력하자. 이, 이런 거예요. 그 당시에 그랬다는 거야 이게. 자식 더 많이 갖게 이 족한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그 물로 채울 수 없는 땅. 맨날 땅, 땅, 땅 그랬잖아요. 사실은 이 성경을 읽고 구약을 읽고 보면 땅 진짜. 그다음 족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불은 뭐예요? 조금이라도 태울 거 있으면 다 태워버려. 불은 절대로 안 꺼져. 끝장 보는 거예요. 이게 족하지 않은 거야. 이게 여러분 생각해봐도요. 참 어떤 기도가 참 좋을까. 첫 번째, 지금 내가 힘들지만은, 내가 지금 어렵지만은 현재가 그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지금까지 살아온 하나님께 만족함을 드려야 할 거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살았으니 감사합니다. 그렇죠. 앞으로 뭐 그것보다도 내가 인생 되돌아보니 참 예, 내가 이렇게 살지 못하는 인생이었는데 이때까지 살게 해주시니 너무 감사하다. 그런 마음이 첫 번째고, 그죠? 그 다음에 미래는 뭐예요? 맡기는 거예요. 맡기면서 감사하는 기도. 이게 중요하다는 거야. 지금까지 온 것을 감사하고 또 앞으로 것을 맡기며 감사하는 이런 기도가 하나님께 올바른 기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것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 다 알고 계셔요. 응? 그들을 본받지 말라 하잖아요. 이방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가, 하나님도 아니요, 너희 아버지가 아시느라 해요. 우리 아빠가 안다는 거예요. 이걸 기반으로 해놓고 기도를 해야지, 이거 빼놓고 남 어디서 관공서에서 아니면 뭐 어디 이상한 데서 뭐 구걸한 데서 구걸하는 그런 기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 아버지한테 기도하는 거지 어디서 구걸하는 기도, 남한테 구걸하는 기도 아니라는 거야. 그런 마음으로 절대로 하지 말라는 거야. 네가 지금 기도 받는 사람이 너희 아버지라는 거야. 아빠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꾸 남, 옆집 아저씨 아니면 누구 어떤 힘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먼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마음이 없으면 잘못된 기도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잖아요. 이런 기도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성경에서. 또 두 번째는요, 기도는 절대로 명상이 아니에요. 묵상기도, 뭐 영적인 기도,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뭐, 뭐 이상한 기도들 많이 얘기하던데, 기도를 무슨 수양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자아성찰하고 자기 비판하고 뭐 이런 것들, 마음을 정하고 뭐 이런 것들 아니죠. 기도는요, 첫 번째 행동이고요. 기도는 두 번째 실제야. 정적이지 않는다는 거야. 기도라는 건 동적이라는 거야. 이, 일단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께 받은 뭐야? 특권이라는 거지. 무슨 얘기냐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요, 이건 실제라는 거예요. 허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인간들은 그래요. 내가 기도해놓고 들어주면 좋고 만들어 말지. 이런 기도는 간절함이 없는 기도야. 내가 하는 기도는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신다. 하나님 다 기억하고 계신다. 언젠가는 이루어진다.
이렇게 정해놓고 하는 기도가 진짜 기도지, 내가 하는 기도는 그냥 뭐 그냥 옆에 있는 사람이 하는 그 소리 듣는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죠. 이 사도행전 십이 장에 오면 참 재미난 게 있어요. 그걸 보면서 참 우리, 우리가 그렇겠다 이런 생각 들었어요. 어떤 거냐면 이제 베드로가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혔잖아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제 사도들을 다 죽이려고 하고 막 스데반의 일로 막 여러 가지 죽이고 난리 나고 지금 핍박을 막 엄청 받을 때잖아. 베드로가 옥에 갇혔어요. 근데 그렇게 나와요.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이게 사도행전의 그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었어요. 베드로는 옥에 갇혀 있고 교회는 뭐예요? 모여갖고 베드로를 위하여서 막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거지. 근데 어떤 일이 났어요? 베드로가 한참 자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와서 오, 막 여기에 팔다리에 차고 있는 그 수갑을 다 풀어버리고, 그 당시 지하 감옥이었으니까 감옥문을 막 다 열어제치고, 그 당시에 거기에 지켜 있는 그 교도관 수감자의 간수들, 그 사람들 모르게 이제 빠져나왔어. 베드로는 그래서 딱 나오니까 환상인 줄 알았는데 딱 나오니까 밖에 나와 있는 거야. 베드로는 어떻게 돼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마가 다락방이 그 당시 예루살렘 고해였으니까 마가 다락방으로 그냥 가는 거죠. 그 당시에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거기에 가가지고 문을 두드려요. 문을 두드려. 딱딱딱 두드려. 조용해. 그 당시에도 어떻게 해? 사람들이 거기서 기도하고 있었어. 문을 두드려. 그러니까 어떻게 해? 거기에 계집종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와갖고 문을 딱 열어보니까 어떻게 돼요? 베드로야. 근데 이 로데라는 여자도 깜짝 놀래. 놀래면서 문을 열어주지도 않고 어떻게 돼요? 쪽문으로 보고서 어떻게 돼? 기도하는 그 장소에 갖고 어떻게 돼요? 베드로가 이 문 앞에 있다고 믿으라, 문 앞에 있다고 했더니 사람들이 정말이냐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응답됐다고. 아니죠. 니가 미쳤냐? <laughs> 무슨 베드로가 왔냐? 그래서 이 내가 봤다고, 이 로데라는 여종이 내가 봤다고, 봤어요, 봤어 그랬더니 에이, 그럼 그의 천사겠지, 신경 쓰지 마. 그러니까 베드로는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문을 막 더 빵빵빵 두드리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차가 문을 열어보니까 진짜 베드로였다는 거죠. 아니, 우리 기도 모습이 이렇지 않아요? 참 그런 거 보면 하나님도 참 대단하셔요. 이렇게 기대도 별로 하지 않았는데 기도 응답 주시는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어. 그때는 사실 거꾸로 생각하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까지 응답 주시는구나. 우리 이렇게 의심해도 이렇게 응답 주시는 하나님이구나. 그때는 많이 깨달았어요. 우리가, 우리가 그전에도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 예화도 들잖아요. 어떤 교회에서 삼 년 동안 막 비가 안 와갖고 땅 쩍쩍 갈라가지고 다들 죽을 판이라 교회에서 어떻게 막 그냥 막 어떤 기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주시옵소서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해갖고 이제 뭐 주일날 모여서 이제 막 기도를 열심히 했다는 거죠. 예? 비가 없으면 기도에 다들 힘드니까. 근데 갑자기 예배 드리는 도중에 어떻게 돼요? 예배 끝나니까 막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밖에.
사람들이 이제 그때는 어떻게 돼요? 아, 큰일 났다. 우리 우산 안 갖고 왔다고. 그런데 옆에서 주일학교 꼬마가 어떻게 돼요? 우산을 딱 피더니 혼자 주위에 나가는 거야. 누구 기도 때문에 된 거예요, 이게 도대체? 우리 기도가 이런 거죠. 그렇게 오늘 기도는 정적이지 않다는 거야. 명상도 아니고 자아성찰도 아니고 행동교 실제라는 거야. 그런 마음으로 지금 기도하라는 거야, 하나님은. 예. 이런, 이, 이런 기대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는. 이거 없으면 절대 기도가 아니라는 거지. 내가 하는 기도는 기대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초소한 우리 확률이 진짜 적은 복권 하나 써놓고 기대를 갖고 일주일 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뭐예요? 그만큼은 기대도 안 하는 거야. 하나님께 하는 기도는 어때요? 확률이 어때요? 백 퍼센트잖아요. 이것을 왜 우리가 못 느끼고 사는지 모르겠어요. 우린 그렇잖아요. 경험을 아예 하나님 내가 기도해도 안 되는데 아까 그런 것 때문에 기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하는 기도 때문에, 내가 문제이기 때문에. 잘 생각해야죠, 그때는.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내가 하는 기도는 다 듣고 계시고 응답 주려고 아예 기다리고 있다는 거야. 마지막 세 번째, 이거하고 마칠게요. 기도에는 반드시 윤리성이 따라요. 무슨 얘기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산상보훈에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살 일이 있거든. 딱 생각나거든. 뭐야? 예물을 제단에 딱 두고 먼저 가서 네 형제와 화목하고 구해 와서 예배, 예물을 드리라고 했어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잘못하고 와가지고 하나님 이거 먼저 해결해 달라고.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싸가지 없이 그냥 그대로 있고, 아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서도 안 하고. 기도는, 기도는 어떻게 공짜란 생각이지. 예? 내가 손 하나 까딱하면 하나님이 다 하시니까 나는 아무것도 희생도 없어도 된다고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지 말라는 거야. 윤리성이 없다는 거야, 이건. 자신이 스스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못된 짓을 혼자 다 하면서 교회 와서 그냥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습 가증스럽지 않아요? 이런 것을 지금 예수님이 시작을 하고 있는 거죠. 남한테 줄 돈은 잔뜩 안 돼. 응? 진짜 그러면서 교회 와서 헌금한다고 자랑하고 헌금했다고 자랑질하고 그런 사람이 있다니까요. 그 전에 보니까 그런 얘기 많이 했었어요. 큰 교회 내 그래서 부목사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 많이 하더라고요. 저 인간 남한테 돈 주고 하면서 뭐 교회에서 무슨 작정금 얼마 했다고 자랑질한다고. 그게 하나님께 올바른 거냐고 그게.
이사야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오십팔 장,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라고. 금식 기도도 되겠죠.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첫 번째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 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느낌이 오잖아, 이게 뭔가. 그죠? 남한테 진짜 힘들게 해놓고 기도하는 자체가 너무 가증스럽지 않냐고. 그래서 기도는 항상 윤리성이 먼저 동반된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안다는 거예요. 정말 인격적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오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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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가 기뻐하는 금식의 뜻은 뭐냐면요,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그건 잘못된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기도한다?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하나님 얼마나 사랑해요, 여러분들이. 물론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겠지만 별로 하나님하고 관심 별로 없다가 하나님 별로 사랑하지도 않까 하나님 뭐 준대 하니까 기도한다, 그런 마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거. 평소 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기도보다도. 진짜 하나님을 평소 때 사랑하고 관계를 맺고 교제를 하고 이렇게 해서 끈끈한 정이 있고 이런 상태에서 기도해 진짜 기도지, 전혀 하나님 내팽개치고 자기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때 살짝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하나님께 응답 받으려고 이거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이웃한테는 진짜 잘못하고 딴 사람한테 진짜 피해주면서 와서 기도한다, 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 기도는 윤리성이 있다는 거야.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에 그래서 이런 말을 했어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는 기도 얘기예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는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행함이라 나오잖아요. 그의 계명을 지킨다는 거 뭐예요? 두 가지잖아. 예수님 얘기한 큰 계명, 이웃 사랑과 하나님 사랑이잖아. 그 계명을 지키는 거라는 거예요. 또 그 앞에서 기뻐하는 걸, 기뻐하는 건 뭐야? 그 앞에서 하나님께 만족하고 감사한 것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기도 응답이라는 것이. 마지막으로 기도는요, 두 마음을 품지 말아야 돼요. 아까 야고보가 얘기했잖아요. 그 당시 초대교회도 그랬는가 봐요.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들아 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연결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왜 그럴까요? 하나님 나 다 알고 계셔. 구하기 전에 내가 뭐가 필요한지 다 알고 계시지. 예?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셔요.
이게 하나님 앞에 진짜 솔직해야 돼. 혹시나 내가 그런 게 있어요. 누구한테 싸웠고 이렇게 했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 누구하고 싸웠는데 사실 저는 용기가 안 나고 그 사람하고 화해하고 싶은데요. 되지도 않고 너무 힘들어서 내가 기도하러 이렇게 왔다고. 하나님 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당신은 모르실 거야 하면서 그걸 싹 빼면서 하나님 어쩌고저쩌고 하나님 대신 가서 뭐 어떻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솔직해야 돼요. 솔직하고 어떻게 보면 자기중심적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중심적이고 내 욕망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 쪽이고 그 기본 그런 베이스가 있어야 되는 거죠. 내가 죽어서 하나님 나를, 나를 높여주면 죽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죠. 물론 하나님 그렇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런 거예요. 오늘 여러 가지 많은 말씀을 좀 하고 싶은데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두 마음을 품지 말았으면 참 좋겠다. 예. 정치인들처럼 오전에는 아침에는 절간 갔다 오고 <laughs> 점심 때는 교회 갔다 오고 뭐 <laughs> 저녁에는 법사 만난다고 누가 그러더라고. <laughs> 그런 짓 하지 말아야죠. 진짜 정함이 없는 거 아니야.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되죠. 예, 예수 믿는다 하면서 용한 점쟁이 있다면 거기 찾아가고 또 어디서 누가 뭐 어떤 도사 있다면 거기서 또 가고 그게 무슨 기독교 됐냐고. 그래서 잠언서 팔 장 십칠 절 마치면서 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평소 때 좀 사랑 좀 하십시오 하나님. 두 번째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두 마음 품지 말아라. 기도하겠습니다.